2023년 4월 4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283번째 꼭지는 마가복음 11장 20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의 열매, 용서와 응답. 기도의 열매, 용서와 응답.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십니다. 빌 존슨 목사님이 쓴 하늘이 땅을 침노할 때라는 책에 아주 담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과 우리는 똑같이 의인이다. 저는 그 구절을 읽을 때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똑같은 의인이다. 그는 이어서 말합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죄를 지은 적이 없으신 의인이시고 우리는 지은 죄를 용서받은 의인이다. 정말 신학적으로 맞는 말이기 때문에 반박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때 제가 깊이 깨달았습니다. 아, 나는 의인이구나. 그런데 우리는 자꾸 내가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말하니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풀어지지 않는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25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가 용서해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우리가 용서해야지, 우리가 다른 사람의 허물을 용서해 줘야지만 하나님께서도 우리 허물을 용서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너무 종종 하나님의 용서와 나의 용서를 분리해서 생각을 하죠. 그걸 대표적으로 꼬집은 영화가 밀양이라는 영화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그걸 두 개를 자꾸만 연결시켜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25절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만 합니다. 허물의 뿌리가 죄입니다. 죄는 마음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죄는 마음의 태도입니다. 허물은 잘못된 마음의 태도가 유발하는 구체적 범법 행위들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와가 뱀으로부터 이런 말을 듣죠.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뱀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하와가 그 말을 듣고 그 뱀의 말에 마음이 끌립니다. 그리고 그 뱀의 말을 마음에 품고 곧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신 그 의도에 대해서 뱀의 말로 그 하나님의 의도를 가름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까지 보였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에 대한 왜곡된 태도, 왜곡된 마음의 태도가 바로 죄입니다. 그 죄가 하와로 하여금 선악과를 먹게 만들었습니다. 선악과를 먹은 행위가 그게 바로 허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헬라어로 προσεύχομαι인데요. 저는 προσεύχομαι라는 단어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왜 신약 성경을 헬라어로 기록하게 하셨는지 깊이 깊이 깨달은 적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의를 뜻하는 헬라어 δικαιοσύνη예요. 이게 정말 헬라어가 아니고는 그렇게 그 의를 설명할 단어가 인류에게 없습니다. 이 πρός는 향하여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하여 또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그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뭐 그런 뜻이, 그런 전치사입니다. πρός, πρός. 그 다음에 εὐχόμαι, εὐ는 좋다는 뜻이에요. χομαι는 exchange, 교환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대하여 좋은 것으로 교환을 하는 행위가 기도예요. 그러니까 내 속에 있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나의 내면 구조, 곧 세계관과 진리와 가치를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도록 정조준하는 그 내면의 작업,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도를 하게 되면은 혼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아니, 성령님께서 주도적으로 그 일을 해가십니다. 우리가 그런 뜻을 품을 때에 성령님께서 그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것들이 있잖아요. 일용할 양식을 구한다거나, 뭐 우리 자녀들의 좋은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한다거나, 또 군에 나가 있는 아들이 건강하기를 기도한다거나, 그런 거는요, 기도하는 게 아니고요, 그거는 구한다고 그럽니다. αἰτέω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αἰτέω라는 이 동사를 원어로 딱 검색을 하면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하고 아뢰는 그 모든 것을 우리는 기도라고 표현을 하는데, 신약 성경, 헬라어 성경은 기도라는 말을 거기다 안 씁니다. 안 써요. 꼭 αἰτέω라는 말을 씁니다. 구한다예요. 기도하고 찾고 두드리라 안 하시잖아요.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그러시죠. 그게 전부 다 αἰτέω입니다. 구하는 게 αἰτέω예요. προσεύχομαι의 결과는, 기도의 결과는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볼 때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용서가 가능해지죠. 인간의 눈으로 보면 원수를 갚아야죠.
원수를 갚아야죠. 그런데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용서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프로슈코마이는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내면 세계를 재구조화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돼서 내면 구조가 완전히 재구조화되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인지하고 해석하고 판단하고 행동하게 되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구해야 될 것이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 여러분, 전기밥솥에다가 쌀 집어넣고 물 집어넣고 전기 스위치 꽂으면서 하나님 맛있는 밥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구하는 사람 없잖아요. 스위치를 키면서 불이 들어오게 해주세요 라고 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거는 하나님께 구하지 않아도 그거는 다 조건이 맞아떨어지면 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내면 세계가, 내면 구조가 하나님의 말씀에 정조준되고 나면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면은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 그냥 저절로 그렇게 풀려지게 된다 말씀하세요. 어디가까지 되는가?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산이 어떻게 바다에 빠집니까? 빠질 수 있어요. 지각변동이 일어나면 가능합니다. 지각변동이 일어나면 가능한 거예요. 바다에 없던 섬들이 생기잖아요. 화산 분출로 인해 가지고요. 저는 주일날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는 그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면서요. 야, 이제 앞으로 남자를 여자라 하고 여자를 남자라 하고 또 그런 사람들이 TV에 나와가지고요, 어쩌니 저쩌니 하면서 돈을 막 벌어요. 여러분들이 낸 시청료를 갖다가 그런 사람들이 챙겨가더라고요. 아, 이제는 정말 돌들이 소리 지르는 때가 오겠구나. 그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가 되면 큰 지진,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유사 이래로 한 번도 없었던 지진이 일어날 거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이 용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내 내면 구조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많이 어긋나 있구나라고 판단하셔야만 합니다. 우리가 기도의 열매로 다른 사람을 용서까지 하게 되면은요, 우리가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이 지상에서 보내신 마지막 주간에 하신 말씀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시니까 하신 것이죠. 깊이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의 내면 구조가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되어서 우리에게 잘못한, 우리에게 허물이 있는 사람을 용서하며 하나님의 용서를 받고 우리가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것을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